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저희는 지금 타이완, 대만에 와 있습니다.
예.
대만에 온 이유가 뭐냐? 이번에 여는 카페에서 이제 너무 또 커피만 팔면은 조금 아쉽잖아요.
그렇죠.
뭔가 디저트 혹은 뭐 빵? 이런 것들을 좀 같이 판매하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렇죠.
제가 옛날에 홍콩에서 한번 먹고서 되게 맛있다고 느꼈던 빵이 있었거든요.
하하, 맛있소. 계란하고 고기.
그 빵 맛을 제가 한동안 잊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대만에서 그 똑같은 빵을 다시 먹었는데 오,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이게 빵에 파인애플이 들어가지는 않는데 생긴 것 때문에 파인애플 번이라고 불리우는 빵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대만 2박 3일 동안 여기서 맛있다는 그 파인애플 번은 싹 다 먹어보고 우리가 한국에서 똑같이 한번 재현을 해보겠다 라는 마음가짐에 어떻게 보면 유학, 그리고 저희 또 절대 미각의 소유자시죠.
<laughs> 예, 예.
예, 파인애플 전문가 제이님을 제가 또 모시고 왔어요.
예, 예.
한번 먹어보면은 이거는 이스트 3g 바로 나오거든요.
우리는 그냥 다 먹어버리니까.
내가 물어봤어. 어떻게 이 이스트가 들어간 걸 알았느냐 했더니 이스트 맛이 나서 이스트 맛이 나다고 하는데 <laughs> 왜 이스트가 들어가냐 물어보신다면 잔금이더라고, 잔금이.
그렇지. 당연한 걸 묻더라고.
절대 미각. 그래서 우리 빵 만들어주시는 제가 그 본명을 얘기해도 될지 모르니까 빵쟁이라고 하죠, 빵쟁이.
<laughs> 맨날 빵쟁이.
<laughs> 같이 올라 그랬는데 시간이 또 안 돼가지고 숙소에 이제 도착했는데 오늘부터 한번 부지런히 돌아보자고요.
일정이. 네, 맞아요. 예. 화이팅 하자고요.
你们是住2个晚上，对不对？
住两个晚上，对。
啊，跟你借个护照登记一下。
两个人的护照都需要吗？
哦，一位。
죄송합니다. 누추한 곳에 모셔가지고 죄송합니다.
아유, 로컬 느낌 나고 좋네요. 예.
<laughs> 제가 요즘에 또 카페 하느라고 이번에 마이킹 땡긴 것 때문에 조금 상황이 그래서 너무 죄송합니다.
예. 아니, 이런 거 아껴가지고 우리 밀가루 사야 되거든요.
可以来这一个，然后再一个，可以用 Line Pay 吗？可以吗？
他帮你们粘吗？是你们要打开的。 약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고 할까?
응. 저 안에 제 치즈가 아니고요, 버터입니다.
네.
근데 저거 집집마다 버터의 양도 좀 다르고 비주얼도 집집마다 조금씩 달라, 가게마다. 근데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생겼고.
맛있어.
맛있는데? 약간 한국의 소보로 느낌이 더 많이 난다, 얘는.
얘는 그래. 그리고 위에가 훨씬 바삭바삭하면서 좀 더 과자 같은 느낌이 좀 더 있어.
두껍네. 이런 데 특징이 커피랑 자주 안 주고 밀크티랑 같이 팔더라.
잘 어울려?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? 정작 와야 될 사람은 못 오고 빵 하나도 모르는 둘이서 이렇게 열심히 분석을 해봤자.
근데 우리가 지금 개발 단계에 있다 보니까 비교를 한번 해볼 수 있잖아요. 꽤 많이 올라왔다고 나는 생각이 드네.
우리께 여기 부분만 조금 다르고 아래 부분만 봤을 때는 우리께 더 앞서면 앞섰지.
오히려 나으면 나았지.
나 지금 굉장히 장난기 평소에는 많은 스타일인데 이렇게 또 일과 관련된 일에서는 굉장히 진지하게 지금 탐구하는 모습 보니까 지금 좀 약간 내 자신이 좀 멋있다?
입술이 많이 내려왔다는 거거든요. 약간 섹시하다.
네, 그렇게 제가 느꼈어요. 조금은. 죄송합니다. 예.
죄송합니다.
일에 집중하는 모습 확 나와버렸네. 죄송합니다.
원래 일에 집중하는 남자 섹시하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예.
솔직히 우리께 나쁘지 않아. 지지 않아.
누나가 누누이 말했잖아.
두 번째 가게로 왔는데 여기는 또 사람이 조금 있네요. 이게 어떤 나이트 마켓인지 모르겠는데 2004년부터 아마 시작을 했고 그때는 되게 줄을 많이 서서 아마 판매가 됐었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사실 손님이 많기는 한데 막 줄을 설 정도는 아니거든. 커피가 들어있는 것 같아, 밀크티에.
밀크티에 커피를 넣었나 봐.
한번 잡사보셔.
너무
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요. 비슷하면서 조금 달라.
여기도 되게 얇게 다졌다, 그치? 이게 자르는 사람은 약간 다른가?
그러게 약간 좀 두께가 그때그때 다른 느낌이 든다.
그러네.
이렇게 생겨가지고 좀 더 안쪽에 들어가 있다. 얘는 깊게 먹어야겠다.
좀 식은 느낌이 확실히 있고, 일단 오늘은.
나는 그래도 이 껍데기 느낌이 얘가 난 것 같아.
얘가 나?
지금 먹으면서 엄청난 지금 토론의 장을 벌이고 있는데 저는 이거 하나만 팔겠다는 마음이니까 내 기대치가 진짜 우주 저 끝까지 올라가 있는 느낌이야.
목이 아파 죽겠어요, 아주.
나는 막 300% 완벽했으면 좋겠는 갑자기 생각이 들어버리니까 아, 이거 괜찮나? 여기 와서도 처음 먹었을 때는 거기 엄청 따끈했을 때도 되게 맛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내가 팔겠다고 마음을 먹어서 그런지 막 나의 기대치가 높다 보니까 아, 이걸로 괜찮을까라는 사실 좀 불안함이 계속 있는 거고, 누나는 이 정도면 맛있는데?
이 빵을 가장 처음 먹었을 때가 완전히 그냥 갓 구운 빵 나오는 시간에 우연히 저희가 먹게 됐단 말이에요.
예. 예.
막 뜨겁고 막 버터는 막 시원하고 이렇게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다른 집도 지금 보니까 그 정도를 맞추기는 힘들어. 근데 그거에 비해서도 나는 되게 맛있다고 느끼거든, 지금도. 내가 못 봤던 막 다른 세계의 맛. 이거는 사실 잊기가 힘든 것이 빵이라는 것이고 사실은.
그렇죠. 가장 처음에 먹었을 때 기대치가 없어서 그랬는지 그때는 오, 되게 맛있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지금은 먹어보니까 진짜 우리가 그냥 만들던 거랑 큰 차이가 없다고 느껴지고, 우리가 만들던 건 내가 계속 먹으면서 뭔가 아, 더 완벽해야 되는데 더 완벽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다 보니까 여기 와서 먹어보니까 뭐 우리가 만든 거랑 크게 다름이 없네.
그치, 맞아.
원래 이 맛이었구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, 일단은 그럼 우리가 개발해놓은 그 제품을 일단 출시를 하고서 시장의 반응을 보면서 뭐 변화를 주더라도 그렇게 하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고.
그치, 그치. 나는 확실히 한국인이라서 그러는지 뭔가 아메리카노랑 더 어울리는 느낌?
누나가 소녀는 소녀야. 자기 잠깐만 꽃 좀 보고 가도 되냐 그래서 보라 그랬더니 이 꽃이 그렇게 냄새가 좋다고.
응. 너무 좋아. 이게 참고로 떨어져가지고 제가 주신 거예요. 딴 건 아닙니다. 예.
떨어졌다 하면서 막 폴폴폴 달려가면서 주워 들었거든요.
기다려더니 떨어지더라고. 귀여워가지고.
<laughs> 모자 같네요.
<laughs> 예, 예.
조금 모자가 작지만요.
<laughs>
아니, 배불러가지고 조금 산책이나 하자고 했는데 우연히 이제 여기 융캉제 이렇게 걷고 있는데 여기 너무 좋다.
너무 예쁜 가게도 많고.
예전에 한번 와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메인 스트리트만 혼자서 다녀서 잘 몰랐거든요. 이 사이사이 다녀보니까 너무 세련된 카페도 많고, 거의 한 10만 원어치 질렀어요.
예쁜 가게 많고. 질렀잖아, 너무 귀여운 게 많아가지고.
봐봐, 이런 것도 그냥 걷다 보면 이런 카페들이 그냥 그 식물을 되게 많이 갖다 놨네. 아니, 그냥 길 걷다가 고개만 돌리면 뭔가 인테리어가 이뻐. 걷다가 고개만 돌리면 너무 예쁜 가게들이 너무 많아. 저 강아지 보여요? 여기 너무 너무 예쁜 것들이 많아요. 누나가 예전에 대만 왔을 때 현지인이 대만 사람들이 먹는 주먹밥 아침 식사라고 하면서 소개를 해줬는데 너무 맛있었다는 거예요.
계란 지단만 먹었는데도 너무 맛있어.
아, 그래? 안에 지금 내용물 잠깐만.
다 아는 맛인데도 맛있지?
다 아는 맛에 우리가 모르는 맛이 조금 있는 게 이게 주황색 가루같이 생긴 거예요.
응. 맞아. 이게 다 들어있어, 어디나.
그리고 이거 튀김 그거 요티아오라는 거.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맛있어, 진짜.
맛있어.
딴 거 아니라고 합니다.
네.
맛있지?
맛있다.
맛있지? 적당히 고소하면서 달달하지?
맛있네.
맛있지, 맛있지. 아니, 우리 먹고 이제 나가는데 여기 줄이 훨씬 더 길어졌네. 원래 여기 엄청 맛집인가 보다. 뭐 간판도 잘 모르겠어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 다른 데는 한산하거든. 근데 여기만 이렇게 인기가 많네. 그리고 지난번에 왔을 때 우연히 제가 여기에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길래 한번 먹어본 도넛이 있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.
역시 맛있어? 진짜 엄청 뜨거워. 맛있어, 맛있어.
요거 굉장히 자주 보이는 브랜드거든요.
맞아. 아, 먹어본 적 없구나.
나는
무슨 말인지 알겠지? <laughs>
이런 표정 잘 나오기 힘든데 이거 마시니까 새로운 표정이 나오네. 네, 남자들은 별로 안 좋아할 맛이네.
우리가 한국의 그 공차 이런 거에 엄청 맛이 길들여져 있거든?
네.
그거에 비하면 되게 연하고 약간 밍밍한 느낌? 어떻게 보면, 그치?
여기 어제 먹었던 곳이긴 한데 다른 지점.
여기도 상당히 노래.
왜 이렇게 노랗지?
처음에 재미가 먹었을 때가 이 식감인가 보다. 엄청 바삭바삭해.
엄청 바삭바삭하다고?
응, 여기가.
저희가 지금 노는 것처럼 보여도 계속 슈퍼마켓 가가지고 뭐 밀크티 가루 연구하고 더워가지고 지치고 싶은데도 그 오늘 하루 월세 빵꾸 나는 거 생각하면 제가 지금 눈이 벌떡벌떡 벌어집니다.
멈출 수가 없어요.
네네. 그럼 마지막인 셋째 날인데요. 밤 비행기로 돌아가니까 또 마지막까지 열심히 먹어보려고 그 빵은 이제 후식으로밖에 못 먹기 때문에 그 후식만 시키기가 좀 미안해가지고 나왔네요. 우리가 평소에 먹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는?
엄청 뜨겁네.
아, 그래? 근데 여기서 만드냐고 물어봤더니 딴 데서 갖고 온다 그러더라고. 한번 새로 데핀 느낌이 나겠다. 안 좋게 말하면 마른 거고 좋게 말하면 바삭바삭거려. 얘네 좀 생긴 게 특이해요. 그래가지고 한번 또 와봤고 택시 타고 왔습니다. 누나가 소금 레몬과 사이다를 시켰는데요. 실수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들어있는 거야. 이 감자가 들어있는지 뭔지.
옆 테이블로 가야 됐을 통감자, 알감자가
알감자를 여기다가 뚜껑이 되게 다르게 생겼죠.
약간 징그럽게 생긴 것 같아.
아, 마늘 맛이 나네 위에서.
마늘인 건지 냉장고 냄새인 건지 모르겠어. 우리 거가 더 괜찮은 느낌? 팔이 안으로 제가 이렇게 굽었는지 모르겠지만.
우리가 얼마나 진심이냐면은 한국에 가져가가지고 또 사람들 먹여봐주고 싶어가지고 또 왔습니다. 공항 가기 전에 또 왔어요. 5개 샀거든요. 지금 시각 오후 3시, 이제부터 슬슬 공항으로 가가지고 한국 가는 비행기를 탈까 하고요. 이번 2박 3일 일정 중에 마지막 최후의 만찬이고요. 뉴로탕면, 우육면 비슷한 거. 거식에다가 누나는 버거킹으로.
버거킹입니다.
지금 밤 12시 8분인데 우리 빵쟁이님께서 <laughs> 빵 받으러 공항까지 오셨어요.
샘플? 샘플? 예.
특별히 저희가 2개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두 개씩이네.
먼 길 오셨으니까.
네.
하는데요.
처음 드시는 거여가지고.
대만에서 간 날라온.
아,
막 손가락으로 막 벌려보고 막 그러네.
특기가 이게 잘 벌려보시더라고, 빵 같은 거.
벌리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. <laughs> 우리는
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은데요?
그쵸. 우리 게 더 맛있더라고, 지금.
예.
다른 것 우리는 그 먹어준 것 중에 그나마 얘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서 얘 사온 거고요.
맞아요.
이 끝에 겉부분만 약간 좀 다른 느낌이 들고.
제가 이번에 보내주신 영상을 보고 완전 접근을 다르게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
설탕 같이. 네. 아.
예.
아.
제법 자체가.